가봅시다. If you've ever made a poor choice. 만약 네가 지금까지, ever, 지금까지 나쁜 결정을 한 적이 있다면 you might be interested. 넌 아마 관심 있을지도 몰라. In 어디에 learning, 배우는 것에 동명사죠. How to break that habit. 그 나쁜 습관을 어떻게 깨부시는지. 그러면서 만- 말하는 그 나쁜 습- 습관은 뭐다? 나쁜 결정을 하는 걸 얘기하는 거지. 이해됐나요? 자, one great way, 한 가지 좋은 방법이 to trick your brain into doing so 해서 너의 뇌를 속여서 그렇게 하도록 만드는. 이해됐나요? Trick A into 동명사 하면 A를 속여서 그 요거 하도록 만드는 거야. 그리고 이때 so는 부사로서 그렇게라는 의미죠. 부사 그렇게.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렇게 하는 게 뭔데? 나쁜 습관 깨는 거죠, 지금. 알겠죠? 그 말이 너의 뇌를 속인다는 거지. 다시 말해 너의 뇌를 그렇게 훈련시켜 간다는 거야. 자, 그래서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is 뭐다? To sign a Ulysses contract. 율리시스 계약에 사인하는 것이야. 됐나요? 명사용법이고요. 율리시스 저 국민학교에서 막 많이 나왔거든요. 그, 그 만화. 혹시 봤어? 율리시스? 없어? 되게 철학적인 내용인데 그거를 국민학교 때 봤죠. 내용 하나도 이해 안 되는데. 어쨌든 막 보고 그랬는데 어쨌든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어쨌든 The name of this life tip. 어, 이런 인생 팁의 이름은 왔습니다. 어디로부터? 그리스 신화. 어디에 대한? 율리시스에 대한. 그럼 율리시스가 누구냐? 동격이죠? 어, captain, 선장인데 whose ship, 소유격 주의하세요. 그의 배가 sailed, 항해를 했다. 뭘 지나서? 사이렌 섬. 이게 동격이죠? 사이렌 섬을 지나가면서 항해를 했던 선장인. 그리고 또 이 사이렌 다음에 뭐다? 또 동격 명사 뒤에 그거니까. 즉 사이렌 부족들이 사는 사이렌 섬인 거지. 그래서 부족인 누구의? 위험한 여성들의 부족인. 그 다음에 어떤 여성들이냐면 주관대 lured 뭐다? 유혹했던 희생자들 어디로? 그들의 죽음으로. 다시 말해, 자, 희생자를 유혹해서 죽게 만드는 이 말이지. 알겠죠? 희생자를 유혹해서 죽게 만드는 with 무엇으로? Their irresistible songs. 그러면 저항할 수 없는 그들의 저항할 수 없는 노래로 이 말인 거야. 굉장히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 그러니까 노래를 불러서 어디 암초 같은 데 올라가서 막 노래를 막 부르고 있어. 그리고 배가 이렇게 가다 보면 바닷물 밑에 암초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요, 요까지만 와도 배가 쾅 하고 부딪히고 배가 침몰해서 다 죽는 거지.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됐나요?
그 다음 knowing that that 이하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그렇지 않다면 뭐다 저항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분사구문. 율리시스는 지시했답니다. 그의 선원들에게 오형식 구조 to stuff 넣으라고, 채워 넣으라고. 그들의 귀를 with 무엇으로 stuff A with B, A를 B로 채워 넣다. A를 B로 채워 넣다. 됐나요? 그들의 귀를 cotton 면으로 채워 넣으라고. And 그리고 묶으라고. 그래서 이렇게 목보 자리에 to 부정사 병렬. 그래서 instruct도 오형식 되면 목보 자리에 to 씁니다. 참고로 말 관련 동사죠. 말 관련 동사 정규 수업 때 했던 거. 말 관련 동사는 목보 자리에 to 부정사 씁니다. 알겠죠? 그리고 기억해야 돼. 어쨌건 그냥 이렇게 기억하세요. 아, instruct는 목보 자리에 to 부정사 쓰거나 다른 거 쓰면 돼, 안 돼? 안 돼. 알겠죠? 외워야 됩니다. 계속 말하지만. 외워야 자기 게 돼요. 그리고 묶으라고 him, 그를 to 어디에? The ship's mast, 배의 돛에다가 to prevent, 또 to 나왔죠? 뭐하러 나왔는데? 부사적. 그래서 막기 위해서 하면서 prevent A from 동명사죠. 아까 keep, keep으로도 나왔었죠. 같은 겁니다. 그래서 stop도 쓸 수 있지. 됐나요? 그 말고도 많은데 forbid, inhibit, 뭐 prohibit 등등등 많죠. 어쨌든 그래서 그들의 배를 그가 그들의 배를 돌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럼 어디로 돌려? 사이렌 쪽으로. 노래를 막 유혹하고 있는. 됐나요? 그 얘기 한 겁니다. 그 다음 그래서 요거는 분사 구문이고 because he knew 이렇게 바꿀 수 있죠. Because he knew 이렇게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otherwise가 중요한 건데 그럼 여기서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저항을 못해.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럼 그렇게 해야 저항할 수 있다 이 말이잖아. 그럼 그렇게 한다는 게 뭔데? 그럼 여기서 otherwise 의미가 뭐다? 요 내용 이렇게 하라고 지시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지시를 안 하면 묶으라 하고 채워넣으라 하고 그렇게 안 하면 저항이 안 돼. 그러니까 채워놓고 묶으라고 얘기했다 이 말인 거예요. Otherwise 의미 알아서 이걸 막 적으라 할 수도 있다. 됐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자, 그것은 효과가 있었답니다. For him, 그와 그에게. 그리고 you can do the same thing. 네가 그 똑같은 것을 할 수 있다고. 뭐함으로써? 너 자신을 어 잡아 막음으로써. 어디로부터? 유혹으로부터. 유혹으로부터 너를 막 lock, 가둬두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단어 또 주의해야 되겠죠?
자, 예를 들어 만약 네가 원한다면 to stay off your cell phone, 너의 휴대폰을 멀리하는 거. stay off가 어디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뭘 멀리하나요? stay 유지해 있어. off 어디로 떨어져서 off가 떨어진 거죠. 자, 그리고 집중을 하고 싶어 한다면 이렇게 병렬이죠. 너의 일에. 그러면 delete 삭제해라. 앱을 that 뭐냐면 방해하는 너를 또는 요청해라 해서 동사병렬. 동사병렬. 친구에게 그리고 오형식이기 때문에 요청하다죠. 또 to 부정사입니다. 많은 아이들이 문법에 to 부정사 많이 써요. 주의하시고. 자, to change your password, 너의 비밀번호를 바꿔달라고 요청해라. 그래서 뭐다? 너 자신을 유혹으로부터 딱 가둬놔라. 즉 벗어나게 가둬놔라 이겁니다. 됐죠? 고생들 하셨고.